국내 IoT 동향 및 Thing+ 소개 그리고 개발자 지원 방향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달리웍스의 안건환입니다. 국내 IoT 서비스들은 어떻게 변화해 왔는가, 그리고 더불어서 Thing+ 플랫폼을 이용하여 적용한 사례들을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 조사기관들은 이천이십 년 이후 국내 사물 인터넷 시장의 규모가 이십조 원을 넘어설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사물인터넷협회에서 발행하는 사물인터넷 서비스 및 제품 편람의 자료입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서비스 분야 팔십사 개, 제품 기기 분야 백이십칠 개, 플랫폼 분야 스물세 개, 보안 분야 열 개, 총 이백사십사 개의 서비스 및 제품이 있으며 팔십이 개의 기업이 아이오티와 관련된 제품을 내놓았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천십칠 년에는 칠십여 개의 서비스 및 제품이 늘어서 총 삼백십사 개의 서비스 및 제품, 그리고 참여한 기업 역시 국내에서 오십 개 기업이 늘어 총 백삼십이 개사의 백삼십이 개사가 아이오티와 관련된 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 IoT 시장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전 자료는 좀 오래된 자료여서 요 근래 이제 신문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어, 한국경제신문의 이천십육 년 십일월자, 십일월자 기사고요. 국내 IoT 시장은 같은 기간 삼조 삼천억 원에서 십칠조 천억 원으로 급성장할 것으로 추산됐다고 합니다. 여전히 IoT 시장의 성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IoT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IoT 시스템은 센서가 주변을 모니터링함으로써 데이터를 수치화하고 게이트웨이가 센서로부터 수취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데이터를 수집한 것을 데이터를 저장하는 서버에 전송해주고 그 서버에서는 저장한 데이터로부터 유의미한 정보를 창출해낸 뒤 거기서 만들어진 유의미한, 유의미한 정보를 사용자에게 제공함으로써 사용자에게 의사결정함에 있어 도움을 주는 것이 IoT 시스템의 목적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아이오티를 도입하려고 한다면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하는 서버, 그리고 시각화 도구를 설계하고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점이 아이오티를 도입하는 회사들에게 있어 어, 첫 발을 떼기가 어렵게 만드는 점이라고 저희는 착안을 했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소개할 Thing+ 플랫폼은 게이트웨이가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하는 것, 그리고 사용자에게 시각화를 제공하는 부분을 제공하는 종합 플랫폼입니다. Thing+는 IoT 도입을 보다 쉽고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띵플러스를 도입해서 어, 성공적으로 적용, 아이오티를 적용한 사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냉동, 냉, 냉장 창고 적용 사례입니다. 창고의 내부 보관 상태를 온도, 습도, 씨오투 등 다양한 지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내, 예를 들어서 창고 내부 온도가 영하 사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안 되는 냉동창고의 특, 냉동 창고의 특성상 온도가 영하 사 도 이상이 됐을 때 자동으로 관리자에게 알람을 전송하여 설비의 이상 또는 고장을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본 예제에서 보이는 H 냉동 저온 창고 모니터링 회사는 냉동 창고 및 냉장 창고를 운영하는 업체였을 뿐이고, 띵플러스에서 장비, 장비를 소, 소개해주고 그 띵플러스와 함께 연동되어 있는 장비를 연동하는 것만으로도 띵플러스 플랫폼을 이용하여 독자적인 아이오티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스마트팜 적용 사례입니다. 농작물의 특성상 생육이 잘 되는 온도, 습도, 조도와 같은 환경적인 요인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그리고 제어함으로써 최적의 환경으로 유지하여 수확량 증대 및 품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예를 들어드리자면 현재 띵플러스와 함께 계약을 맺고 진행 중인 동남아시아 지역의 피시 팜의 경우에는 물속에 녹아있는 용존 산소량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용존 산소량이 이에서 육 밀리그램 퍼 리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띵플러스 플랫폼을 이용하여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띵플러스는 국내뿐만 아니라 유럽, 북미, 남미, 동남아에 걸친 다양하게 해외에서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다음은 매장 관리 사례입니다. 매장 내에 센서 및 액추에이터를 설치한 뒤 온도, 습도를 모니터링하면서 자동으로 냉난방 기구를 제어하여 고객에게 최적의 쇼핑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화장실과 같이 늘 사람이 있는 곳이 아닌 곳에서 사람의 출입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내부에 사람이 없을 경우 전등을 자동으로 끔으로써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띵플러스는 모니터링에 그치지 않고 원격으로 제어함으로써 고객에게 편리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병원 적용 사례입니다. 병원 내에서 관리하는 백신은 적정 온도인 이 도에서 팔 도 사이에 보관해야 백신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띵플러스를 도입하기 전까지 병원에서는 매 시간마다 사람이 수기로 온도를 측정하고 기록하고 유지했었습니다. 하지만 도입 이후에는 온도 센서를 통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해졌으며 온도의 변동 내역을 원하는 기간을 설정하여 한눈에 쉽게 볼 수 있었으며, 뿐만 아니라 냉장고에 온도 이상이 발생할 경우 에스엠에스 및 이메일을 통해서 의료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을 얻었습니다. 예, 마지막 적용 사례입니다. 어, 스마트 디바이스 적용 사례고, 이 적용 사례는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에 저희 띵플러스와 함께 연동을, 하, 연동을 함으로써 집 안에서 집 밖으로 범위를 넓혀 나간 사례입니다. 집 안에서만 제어가 가능했던 장비를 별도의 서버 설계 또는 다른 visualization tool을 설, 설계할 필요 없이 띵플러스 플랫폼과 연동함으로써 집 밖에서도 자유롭게 현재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띵플러스 플랫폼의 기능을 활용하여 고객의 요구사항을 분석하여 그에 맞는 대안을 제시한 사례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띵플러스는 cold chain, smart farm, smart factory, smart home 등 모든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범용 IoT 플랫폼입니다. 이제 저희 띵플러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띵플러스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일단은 여러분께 아직 친숙하지 않을 수 있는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용어를 먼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게이트웨이입니다. 띵플러스에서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송하는 장치를 게이트웨이라고 부릅니다. 어, 쉽게 예를 들자면은 오픈 하드웨어로 유명한 라즈베리 파이 같이 인터넷에 연결되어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하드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앞서 발표하신 것처럼 암, 암에 있는 코어를 사용해 만든 오딘이 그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센서는 주변의 환경을, 환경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을 말합니다. 앞에서 예를 들었다시피 온도, 습도, 센서 등이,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액추에이터입니다. 액추에이터는 센서처럼 게이트웨이와 함께 연동, 연결되어 있지만 데이터를 수집하지 않고 특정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장치를 뜻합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엘이디 전등이라든지 아니면 아이알 장치 같이 적외선으로 장치를 제어할 수 있는 장치를 말합니다. 우선 띵플러스 플랫폼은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누어, 나누었으며 어, 게이트웨이를 위한 띵플러스 Embedded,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하는 띵플러스 클라우드, 사용자에게 데이터를 보여주는 띵플러스 포탈 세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띵플러스 Embedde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띵플러스 Embedded는 다양한 단말 연결을 위한 미들웨어입니다. 띵플러스 클라우드와 게이트웨이 간 연결을 위해 제공하고 있으며 현재 저희는 세 가지 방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ThingPlus Gateway 그리고 Device Agent입니다. ThingPlus Gateway는 ThingPlus Cloud와의 연결을 담당하며 Device Agent는 센서로부터 값을 읽고 액추에이터를 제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ThingPlus Gateway는 달리웍스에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이기에 게이트웨이에게 설치함으로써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Device Agent는 하드웨어 업체에서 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단, ThingPlus Gateway가 설치함으로써 바로 ThingPlus Cloud 연동이 가능하지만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 그 단점은 Node.js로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Node.js를 설치할 수 없는 알티오에스, micro OS 또는 자체 펌웨어를 이용한 하드웨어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경우를 대비해서 저희가 두 번째 제안을 드립니다. 두 번째, ThingPlus Embedded 에스디케이입니다. ThingPlus Gateway 방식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 하드웨어 업체에서 ThingPlus 연동 소프트웨어를 보다 쉽고 빠르게 개발하실 수 있도록 에스디케이 라이브러리 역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이 ThingPlus 에스디케이는 센서 등록 및 데이터 전송 등을 담당하며 리눅스 기반의 하드웨어 경, 하드웨어라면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마지막, ThingPlus 엠큐티티 프로토콜입니다. 하드웨어, 하드웨어 업체에게 ThingPlus에서 사용하는 엠큐티티 프로토콜 문서 및 C 언어로 작성한 예제 코드를 전달해 드립니다. 예제 코드를 받은 하드웨어 업체에서는 예제 코드를 참조하여 게이트웨이에서 구동하는 ThingPlus 연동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하실 수 있습니다. 개발의 항목은 ThingPlus Cloud 연결 및 데이터 송수신, 엠큐티티 메시지 생성 및 분석, 그리고 서버 시간 동기화 등의 기능이 있습니다. ThingPlus 엠큐티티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경우는 개발 자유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하드웨어 업체에서 보유하신 장비에, 장비에 최적화된 소프트웨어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ThingPlus와 연동하는 하드웨어 업체는 ThingPlus Cloud와의 연동은 ThingPlus Embedded에게 맡기고 기존처럼 센서와 게이트웨이 연동에만 집중해서 개발을 하면 나만의 아이오티를 도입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ThingPlus Cloud입니다. ThingPlus Cloud는 ThingPlus Embedded에서 전송한 데이터를 수집, 그리고 저장, 마지막으로 가공을 담당하는 안정적이고 확장 가능한 서버입니다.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또는 중국을 위한 알리 클라우드 등지와 같은 클라우드 아이아스를 제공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에서 동작 중인 서버입니다. 모든 서버가 다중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프라 기술 중에 하나인 Docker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손쉽게 확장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ThingPlus Cloud는 엠큐티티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게이트웨이는 엠큐티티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ThingPlus Cloud와 연결을 맺고 있으나 server to server 및 다양한 통신 방식을 지원하기 위해서 에이치티티피에스 방식 프로토콜 기반으로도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ThinkPlus Cloud는 에이치티티피에스 및 오오스 투 인증 기반으로 RESTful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RESTful 에이피아이를 통해 사용자는 ThinkPlus Cloud의 서버에 저장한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피아이를 통해 게이트웨이에 연결되어 있는 액추에이터를 실시간으로 제어할 수 있는 기능과 같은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ThinkPlus Cloud는 데이터 기반의 자동화 제어 시스템인 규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앞서 말씀드렸던 동남아시아의 fish farm의 경우 용존 산소량이 이에서 육 밀리그램 per 리터를 벗어날 경우 물고기가 성장하는 데 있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 있, 있기 때문에 용존 산소량이 해당하는 범위를 벗어났을 때 용존 산소량 제어 장치에 전원을 키거나 꺼라와 같은 조건으로 규칙을 생성한다면 게이트웨이에서 전송하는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기 시작하고, 게이트웨이가 규칙의 조건에 벗어나는 데이터를 전송했을 때 ThinkPlus Cloud는 자동적으로 그 규칙에 설정되어 있는 용존산소량 제어 장치와 연동되어 있는 게이트웨이를 찾아서 그 게이트웨이에게 제어 명령을 자동으로 내려보냅니다. 그럼으로써 해당 장치를 키거나 끄도록 원격 제어가 가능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뿐만 아니라 게이트웨이 및 센서의 상태 변경, 그리고 주중 특정 시간에 원하는 동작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 역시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ThinkPlus Cloud에서는 알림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 중인 서비스 및 게이트웨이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상태를 이메일, 에스엠에스, native push를 통해서 사용자가 즉각적으로 상황을 알 수 있도록 알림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hinkPlus Cloud는 데이터 분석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데이터 평균, 최대, 최소, 총합 등과 같은 기본적인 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추가적으로 시계열 데이터를 이용하여 미래 상황을 예측할 수 있는 기능까지 함께 제공하기 위해 개발을 준비 중입니다. 다음으로 ThinkPlus Cloud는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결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ThinkPlus Cloud와 게이트웨이가 직접 연결하는 Direct Connection, ThinkPlus Cloud와 직접 연결하진 않지만 연동이 가능한 Indirect Connection 방식입니다. 먼저 Direct Connection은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엠큐티티 프로토콜과 에이치티티피에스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직접 ThinkPlus Cloud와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게이트웨이가 인터넷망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을 경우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Indirect, Indirect Connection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Indirect Connection은 엘피더블유에이엔 방식입니다. Low Power Wide Area Network, 저전력 장거리 통신 기술 방식을 사용하는 게이트웨이들 역시 ThinkPlus Cloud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엘피더블유에이엔 기술 중에 로라와 Sigfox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로라는 여러 회사에서 모인 alliance에서 내세우는 기술이며 이 중에서 한국에서는 에스케이티, 그리고 해외에서는 액틸리티와 러리엇 같은 회사들의 장비와 이미 연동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또한 엘피더블유엔 다른 방식인 Sigfox 역시 띵플러스와 이미 연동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엘피더블유엔 방식은 게이트웨이가 직접적으로 인터넷에 connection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별도의 엘피더블유에이엔 망을 이용하, 이용하는, 이용하고 엘피더블유엔 망 내부에 있는 존재하는 네트워크 서버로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네트워크 서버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띵플러스 클라우드 플랫폼은 이 네트워크 서버와 연동을, 연동을 함으로써 엘피더블유에이엔 망을 사용하는 게이트웨이를 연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해커톤에서 사용하는 암 Mbed Cloud 역시도 연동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원 엠투엠 같은 방식을 사용하는 게이트웨이 역시도 띵플러스 클라우드와 연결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IoT 사회라고 한다면 초연결 사회, 모든 것이 다 연결되는 사회라고 합니다. 이에 발맞춰 띵플러스는 게이트웨이뿐만 아니라 타 플랫폼까지도 포함하여 연동할 수 있는, 연동하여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확장성 있는 구조를 갖춰서 발전해 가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다음 마지막 구성 요소인 띵플러스 포탈입니다. 띵플러스 포탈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반의 반응형 웹 포탈입니다. 다양한 기기에 준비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반응형 웹 포탈로 만들었기 때문에 피씨, 태블릿, 스마트폰 등 인터넷 브라우저를 통해 접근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지 띵플러스 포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띵플러스 포탈은 개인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사용자마다 본인만의 대시보드와 규칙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띵플러스 포탈은 실시간 대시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갱신되는 게이트웨이 및 센서의 상태와 데이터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시보드를 꾸미기 위해서 다양한 위젯 역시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젯들을 사용하여 본인만의 대시보드를 만드, 만드실 수 있으며 용도와 목적에 따라서 대시보드를 구분하기 위해서 멀티 대시보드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한 사용자가 여러 개의 대시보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띵플러스 포탈은 실시간 대시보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화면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이트웨이, 센서의 정보뿐만 아니라 게이트웨이 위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실내, 실외지도 페이지, 다양한 차트를 동시에 비교할 수 있는 멀티 차트 분석 페이지, 데이터의 통계를 보거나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페이지 등 다양한 화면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띵플러스 포탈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 규칙을 손쉽게 설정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아이를 통해서 손쉽게 추가, 수정, 삭제, 조회 등을 할 수 있는 페이지를 제공하며 규칙이 동작한 history를 확인할 수 있는 이벤트 timeline 페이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띵플러스 포탈은 다양한 관리자 기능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띵플러스는 사용자를 서비스 관리자, 사이트 관리자, 일반 관리자와 같이 계층을 나눠서 계층 구조로 구분하고 관리자는 일반 사용자의 권한을 제어함으로써 특정 사용자에게 특정 게이트웨이를 조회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리자 이상일 경우 게이트웨이 및 센서들을 제어할 수 있는 별도 페이지 역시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띵플러스 플랫폼은 띵플러스 Embedded에서 전송하는 데이터를 띵플러스 클라우드가 수집하고 저장한 다음 띵플러스 포탈을 통해 사용자에게 정제한 데이터를 보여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띵플러스 포탈의 모습이 아닌 나만의 모습이, 나만의 모습을 갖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싶을 경우에는 띵플러스 클라우드에서 제공하고 있는 RESTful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독자적인 앱을 만드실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업체의 경우에는 띵플러스 클라우드와 본인의 하드웨어를 연동함으로써 이후 띵플러스 플랫폼의 기능을 활용해 아이오티를 손쉽고 빠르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반대로 IoT 기-, 관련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업자의 경우에는 이미 띵플러스와 연결되어 있는 파트너사들의 하드웨어를 이용하여 설치함으로써 데이터를 손쉽게 수집하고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본인만의 제품을 만드실 수 있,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일단 저희가 이론상으로 설명을 드린 거고, 어, 잠시 시간을 내서 저희 띵플러스 클라우드 플랫폼의 실제 동작하는 모습을 데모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띵플러스의 개발자 지원 방향입니다. 일단은 띵플러스 Embedded 관련된 하드웨어를 개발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이, 위한 지원 방향이고요. 이거는 저희가 제공하는 support 점 띵플러스 닷 넷이라는 페이지를 방문하시면은 아래 그림과 같이 저희 띵플러스 클라우, 클라우드 플랫폼과 이미 연동되어 있는 오픈 하드웨어, 하드웨어 목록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하드웨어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한 가이드부터 이미 다양한 종류의 오픈 하드웨어를 연동을 완료해 놨고요. 그래서 지원하는 오픈 하드웨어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즈베리 파이, 아두이노, 비글보드, 에디슨. 위와 같은 오-, 오픈 하드웨어를 보유하고 계신 개발자분들은 해당 장치를 이용해서 저희 띵플러스 플랫폼과 연동함, 연동함으로써 나만의 아이오티를 바로 구성하시, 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현재 open hardware 이용하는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린 ThingPlus Gateway와 device agent를 사용하는 방식인데, ThingPlus Gateway는 저희가 제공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별도로 그냥 프로그램을 실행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이제 device agent가 이제 본인이 센서와 액추에이터 등을 본인이 연동하, 연동을 하시, 해야 하시는 것이고, 어, 일단은 저희가 그 연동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GitHub의 달리웍스 안에 open hardware라는 repository 안에 어, 오픈소스로 공개를, 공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구동하는 device agent의 예제들을 참고하셔서 본인만의 device agent를 만드실 수도 있고, 누구나 보실 수 있고 누구나 개선하실 수 할 수 있는 open hardware이기 때문에 개발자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온라인 가이드뿐만 아니라 비, 비정기적이긴 하지만 그 오프라인 세미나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진행하면서 open hardware와 어떻게 ThingPlus Cloud를 연동하는지를 직접 설명드리면서 개발자분들과 교류하면서 어, 정보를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상용 하드웨어를 갖고 계신다면은 어, 이 경우에는 직접 저희에게 연락을 주신다면은 저희가 그 경우에 따라서 어떻게 하면 연동 편하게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는지 이런 상담해드리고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ThingPlus Cloud 플랫폼에서 RESTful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역시 그 RESTful 에이피아이 역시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는 띵플러스 닷 에이피아이 독스 점 아이오 페이지로 들어오신다면 이 페이지에서 ThingPlus 에이피아이 문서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 ThingPlus Cloud 플랫폼에 회원을 가입하신다면 직접 에이피아이를 호출하셔서 이 에이피아이가 동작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어, 실습, 실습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페이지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현재 저희는 개발자분들을 지원해드리고 있고 개발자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A, 어, 띵플러스 닷 넷이라고 하는 이 유알엘로 들어오신다면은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모든 기능들에 대해서 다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발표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이 한마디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달리웍스에 들어와서 이 년이 넘도록 IoT 현장에서 경험하면서 느낀 것인데, 아이오티는 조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 같이 플랫폼에서 제어 명령을 보내고 게이트웨이도 잘 받았는데 동작해야 되는 센서나 액추에이터 등이 고장이 나서 동작하지 않는 경우, 또는 게이트웨이, 센서, 플랫폼 모두 다 정상인데 네트워크에 문제가 있어서 동작을 못하거나, 또는 반대로 사용자, 사용자가 잘못 설정을 하여서 실수가 있어 동작을 안 했을 경우, 이와 같이 복잡하고 다양한 이유로 동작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뭐 단순한 예를 들면은 방금 보였듯이 제가 규칙을 걸어서 웹캠으로 화물을 찍도록 설정을 해놨는데 우연찮게 그 사진을 찍는 순간 그 앞에 사람이 지나가거나 다른 물체가 가리고 있다면 모든 동작은 다 정상적으로 완료한 것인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가 비정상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아이오티는 특정 한 가지 요소만 잘 동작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게이트웨이도, 플랫폼도, 그리고 사용하는 사용자도, 더불어 그 더 나아가서는 어, 주변 환경까지도 함께 어우러져야지, 조화로, 조화를 이루어야지만 빛이 날 수 있는 것이 아이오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